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논산공고 제일공격 소찬 선수, 그리고
부산 사상 덕분에 부산 신라중학교에 온 강태훈이라고 합니다.
신입생으로 입학했는데 어, 저 포지션이 어...
저는 공격수하고 이제 한 삼 년 가장 좋아하는 족구는 석기 형이요.
족구 구력이 몇 년이나 되지? 우리 정석희 선수 따라하고 싶은 그런 장기 있어요? 어.
변칙 공격, 예, 백발등.
변칙 공격. 그럼 우리 강태훈 선수가 보는 소찬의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
너무 놀라가지고 롤모델로
소찬 컨텐츠가 많이 나오지, 우리 랠리 채널에서.
예, 자주 보고 저 구독까지 했습니다. 자주 보고 저 구독까지 했습니다. 드림으로 들어가서 드림에 일단 멤버로 들어가서 박 교체하면서 네, 네,
어. 어. 성빈이랑 이렇게 교대로? 아, 부산에서는 가장 유명한 선수가 누구지?
장한빈, 네,
장한빈 선수. 장한빈 선수가 요새 배드민턴 하고 있더만.
네, 맞아요.
C급.
어.
랠리 삼춘 B급. 어저께 소찬 집에서 잤다 그랬지? 어땠어?
자취방에서 잤을 때 사실 앞에 땅바닥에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응?
이불을 깔고 그래서 밥이요?
좋았어.
오늘, 오늘 저녁은 이제 제가 이겼어요.
리플? 어땠어?
근데 그게 다 이제 찬이 형의 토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제 하고 운동한 강태훈 선수. 앞으로 랠리 채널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저 영상 이제 많이 이제 올라가가지고 많은 족구하는 분들을 좀 알아줘.
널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찬이 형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이번 연도에.
말이 좀 잘하세요.
준비됐네. 가장 중요한 게 실력과 인성 중에 더 중요한 것은 그 뭐라고 생각해, 강태훈 선수?
감독님도 이제 그런 말 많이 하고 인성이 제일
항상 겸손해라. 겸손해라.
잘한다고 또 자만하는 것도 안 되는.
내가 봤을 때 약간 성적을 낼 것 같은 기운이 느껴지네. 소찬 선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제가 논산 온 것도 솔직히 찬이 형한테 배우고 싶은 것도 있어서 온 거기 때문에 열심히 따를 테니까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야, 그렇지. 아, 소찬 해바라기네.
<laughs> 아니에요.
아, 정청식 감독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면?
네, 또 감독님도 이제 잘 챙겨주시고 그래서 믿어주시는 만큼 또 바라시는 훌륭한 인성과 실력 다 겸비해서 이번, 이번 연도랑 이제 찬이 형도 이제 졸업하면 제가 이제 논산공고를 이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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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제일 공격수가 되고 싶은 강태훈 선수의 당찬 포부 열심히 해서, 어,
네, 실력 많이 올릴 테니까 네, 마, 마, 많이 경기 기회 주셨으면.
아, 많은 경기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다는 강태훈 선수의 정청식 감독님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주 예산 협회장기 대회에 출전하는 강태훈 선수, 소찬 선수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면서 차량 즉석 인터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